네, 여기가 저, 제 마동 작업실 입구에 있는 화단이에요. 제가 만든 건데, 애초에 이 화단은 자연적으로 자라는 이 플라타너스를 보호하고 싶다라는, 그러니까 골목이 얘만 덩그러니 자라면 잘라버릴 수가 있잖아요. 어, 불편하니까. 음, 차량이 왔다 갔다 할 때. 그래서 여기를 화단으로 꾸미면 얘를 내가 키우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에, 이 나무를 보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화단을 만든 김에 제가 이천 년, 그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했던 작업 중에 여기 보시면 포도나무, 이거, 이거 넝쿨손, 포도나무 넝쿨손을, 손이 어떤 다른 사물을 감싸 쥐는, 그 움켜쥐는 힘, 움켜쥐는 힘을 보여주는, 그리고, 어, 이 넝쿨손이 사물들을 움켜쥐는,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움켜쥐는 그거, 거기서 어떤 욕망과 생명성을 봤단 말이죠. 그래서 일 년 동안 이렇게 자란 애들을 이제 겨울이 되면은, 겨울이 되면 이걸 자르는 거죠. 이렇게 일부를 커팅을 해서, 어, 이 넝쿨손 밑을 또 커팅을 해서 조각품으로, 어, 받침을 만들어서, 그렇게 만들어서, 아, 그때 제목이 욕망하는 모든 것에선, 모든 것은 손이 있다? 아, 그게 아니라 뭐, 손이 있는 모든 것은, 야, 이게 일 회 제 개인전 제목이었는데 까먹어버렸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넝쿨손이 또 나무를 붙잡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작업이 상당히 <laughs> 오래 걸려요. 왜냐면은, 어, 일부러 이 넝쿨손에 맞춰서 뭔가를 제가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쉽지 않은 작업이에요. 아, 아무튼 이게 이제 제가 구십구 년부터 했던 작업이고, 이천 년도에 에, 최초의 사이버 개인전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넝쿨손 조각을 삼백육십 도로 스물네 컷으로, 어, 디지털 영상으로 만들어서 마우스로 돌려보게끔 했죠. 그 당시에 최첨단 기술이었죠. 이천 년 초에. 이렇게 여기 사이남 사진을 붙여놓은 거는 제가 스케치 여행 갔, 갔던 데거든요. 대학교 때. 어디서 주웠어요. 그냥, 그냥 추억을 생각하기 위해서 붙여놓은 거죠.
음, 예, 많이 피고 있는 애. 얘는 밀이에요, 밀. 밀이고, 어, 일 년생 포도. 얘는 많이 자란 머루포도인데, 아무튼 포도가 목적은 뭐 포도도 따먹긴 하겠지만 포도가 목, 목적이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넝쿨손 작업을 하기 위해서 포도를 한 다섯 그루 정도 키우고 있어요. 저기 집 안에 들어가면은 또 포도가 있죠. 넝쿨손 작업은 나중에 따로 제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